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양주경찰서 수사관 감사 요청서를 제출 완료했습니다. 네, 거짓 신인 민원 왜곡 묵살. 네, 이 거짓 신인이 대천사를 이, 홍보하면서 이 대천사가 주식, 네, 주식을 투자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것처럼 홍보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민원을 제기를 했는데, 에, 지금 이 담당 수사관인 에, 이 유튜브 링크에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아버렸어요. 근데 제가 어, 오늘도 여러 번 확인을 했는데 영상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수사관인 해당 영상 확인할 수 없으니 다시 좀 보내주십시오, 또는 캡처해 놓은 영상이 있으면은 그걸 보내주십시오 해야 되는데, 진정인이 에, 단순하게 풍문, 그러니까 바람에 떠도는 소문이죠. 네, 바람에 떠도는 소문을 듣고 신고한 것이어서 공람 종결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바람에 떠도는, 에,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 네, 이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을 가지고 이걸 신고하게 되면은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거 법률적으로 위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람처럼 에, 떠도는 소문을 가지고 진정을 넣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말이 안 맞는 것이 근거를 분명히 댔죠. 저는 근거 없이는 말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네, 근거와 증거 없이는 말도 안 하고, 언론 방송이 제 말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를 해준다. 그래서 유명 방송국들이 정인태 그분의 얘기는 굉장히 신뢰가 있다, 그렇게 검증이 됐다라고 한 그 기자분이 저한테 전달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왜냐하면은 풍문을 따르는 게 아니죠. 제가 근거가 없으면 말을 안 합니다. 근거나 증거가 없으면 말을 안 하는 제가 그 스타일이기 때문에 단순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처벌받을 수 있어요. 네, 어떻게 풍문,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을 듣고 신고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급하게, 그리고 이런 지금 문서도 저한테 그냥 문자로 와버렸거든요. 저는 이런 민원들을 여지껏 겪어보면서 이게 문서로 이렇게 전달이 되지, 이렇게 문자로 오는 거는 저는 이게 문자로 그것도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낸 겁니다. 이거 사진을 찍어서. 이게 처음 보거든요. 너무나 좀 이상하고, 그리고 어, 그래서 유튜브 링크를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다. 어, 그래서 풍문을 듣고 신고한 것이어서 공람 종결한다. 예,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을 듣고 신고했다. 이게 뭔가 좀 이상한 냄새가 나죠. 전에 이 교주 측에서 김태형 감독님을 고소 고발을 할 때 보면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를 만들어가지고 뭐 허위로 뭐 고소 고발을 했네. 또 어떤 신문에 보면은 이 교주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뭐 누가 허위 고소 고발 무슨 뭐 어, 사주를 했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풍문을 듣고 고소 고발 진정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거. 네, 그거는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증거가 다 확보해 놨습니다. 증거 다 확보해 놓고 대검찰청에도 민원을 넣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경찰청에다가 이거 감사 요청을 했습니다. 이거 감사 요청 결과 상황을 지켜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증거를 가지고 진정을 했, 했는데 풍문을 듣고 신고한 거다? 네, 이거 뭔가 저에 대해서 함정을 놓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걸려들지 않죠. 네, 내가 너무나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쉽게 빠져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감사 요청을 하고 공개적으로 싸워나가겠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